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화도 호박 부동산입니다. 오늘은요, 주인장이 건축을 하시는 사장님인데 직접 지은 아주 튼튼한 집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음. 음.
자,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강화도 호박 부동산 호박댁입니다.
예.
자, 이 동네 너무 좋아하는 곳인데요. 저희 지인분들이 엄청 많이 사시기도 하는데 여기 어딜까요?
예. 여기는요, 강화군 길상면이라고, 예, 길상면은 초지대교에서 좀 가까운데, 초지대교 오시면 한 10분 정도, 그리고 강화대교는 예, 한 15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길상면. 네. 아. 맞아요. 그래서 여기가 인천에 사시는 분들이 많이 거주하시는 그런 곳이에요.
예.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동네는 외지분들이 많이 옹기종기, 여기도 보시면은 전원주택이 많잖아요.
음. 네, 마을이 외지분들도 새로 형성이 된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외지분들도 많이 모여 삽니다. 예, 그리고 오늘의 주택은 보시면은 아주 눈이 부셔 지금 정남향입니다.
네. 음. <laughs> 눈 못 떠요, 지금.
예, 그래서 정남향에서 햇살도 잘 들고, 예, 이제 오후까지 이제 햇살 잘 드는데, 그리고 이제 평지지만 지금 대지는 살짝 위에 좀 올라와 있어요.
네. 네. 음. 아, 맞아요.
그래서 예, 조망도 쫙 잘 보입니다.
그래서 조망 확보도 돼요.
그 주변이 이제 주변이 보면 숲세권이에요.
네. 네.
보시면은. 예, 그리고 자, 오늘의 주택은 보시면은 텃밭이 상당히 넓어요.
음. 아, 밑에 바로 텃밭이 있어요.
예, 예, 왕텃밭인데 텃밭이 무려 80평 정도.
네, 텃밭이. 네.
예, 그래서 저기 복숭아 나무에다가 대추나무에다 과실수들이 잔뜩 있습니다.
네. 와, 이렇게 하면 앞에 막힐 염려가 없잖아요.
예. 그렇죠.
집을 지을 일이 없으니까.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장점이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사장님께서는 오랜 세월 건축을 하셔가지고 본인이 직접 살라고 지으신 집이야.
네. 음. 음. 네. 그쵸, 맞아요.
그래서 예, 경량 철골 구조로 지으셨는데 벽돌 마감인데 아주 튼튼하게 단열에 신경 써가지고 본인이 직접, 예, 지으신 집입니다.
벽돌 마감.
예, 그래서 예,
맞아요. 들어가 보시면 외벽 두께라든가 샤시의 두께가 엄청 좋아요.
그래서 대지가 194평에다가 전하고 해가지고 건평은 예, 38평에다 39평 정도 1층, 2층 구조로 되어 있는데 집이 아주 튼튼하고 심플하고 볼 것도 상당히 많은 오늘의 집입니다.
음. 네. 음. 완벽하게 꾸며놓으셔요.
예.
더 이상 손댈 곳이 없어요.
자, 한번 보러 갈까요?
가볼까요?
고고고. 자, 오늘의 주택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오늘의 주택은요, 강화도 길상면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강화대교, 초지대교, 예, 해안도로 타고 오시면은 한 15분이면은 아주 접근성이 상당히 좋아요.
음. 근데 여기는 초지대교가 훨씬 더 가까우신 것 같아요.
예.
네.
예, 그래서 여기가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단지 내, 여기 앞에가 이제 마을 도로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 지금 두 가구가 사는데 지금 6m 도로예요.
음. 네. 와, 정말 넓어. 두 가구밖에 안 사는데.
예, 그래서 예, 양쪽으로 좀 주차도 가능하고, 자, 오늘의 주택은 보시면은 텃밭이 상당히 넓습니다.
네. 네.
이 앞쪽에 있는 게 텃밭이거든요.
아, 집 밑에 텃밭이구나.
예, 여기가 이제 80평인데 지금 저기 안쪽에 이제 복숭아 나무하고 대추나무, 그래서 과실수도 많습니다.
네. 음.
예, 그래서 1단, 2단 해가지고, 예, 대지는 집은 위쪽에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전망도 상당히 좋아요.
어.
예,
아, 이런 공간이 있어야 또 프라이버시도 보호가 되고 또 텃밭이 가까워야 왔다 갔다 하시기도 편하시고.
그렇죠. 예, 소나무도, 예, 반송 소나무도, 이쁜 소나무도 한 4그루 정도 있어요.
네. 그러게요.
예.
아, 밭이 마음에 드네요. 넓어서.
자, 그리고, 예.
집으로 가볼까요? 자, 오늘의 집은 정말 장점이 많은 집인 것 같더라고요.
자, 그리고 요쪽에가, 앞쪽에가 이제 주차장이에요. 예, 주차장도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여기가? 네. 자, 이렇게 비가림 해두셨네.
예, 비가림도 되어 있고, 야, 전면에서 한번 보여주세요.
주차장, 그쵸?
자, 오늘의 주택은 경량 철골 벽돌조입니다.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장님께서 직접 건축을 하셔요. 그래서 사장님이 직접 사시려고 단열에다가 외벽에다가 아주 무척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이 집은 들어가면 정말 따뜻하고 햇살도 아주 잘 들어오는 그런 집이에요.
예, 그렇죠. 예, 이 맞은편 집도 한번 보여주시면은 여기도 이제 여기 사장님이 이제 사셨는데, 주변 분들이 팔라고 해서, 예, 파셨습니다.
네. 네. <laughs> 맞아요. 그래서 여기로 이동을 하셔서 이 집을 지으셨거든요. 근데 이 집을 또 <laughs> 팔으라고 그러시네요.
예, 그렇죠.
그래서 주변에 아주 볼 게 많습니다.
네.
뒤쪽에 이제,
아, 자, 여기는 시래기 말리고 계시네.
예, 여기 이제 창고 공간인데 보일러실인데,
네. 자, 창고 보시면 엄청 놀라실 거예요.
예, 보일러실이 따뜻해 가지고, 자, 예,
자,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있고요. 자, 우리 화초들이 다 여기로 이사 왔네.
화초들이 여기 다 있습니다. 예.
네, 와, 다육이도 엄청 많아. 자, 보시면 이렇게 벽돌 돌아서 정말 따뜻해요. <laughs> 창고도 되게 따뜻해.
자, 이쪽 이제 나가는 문이고요.
짜잔!
자, 뒤쪽에는 자,
와! <laughs> 자, 우리가 좋아하는 화덕. <laughs> 아, 자, 백숙은 여기다가.
화덕 아궁이가 있습니다. 예. 여기서 백숙도 즐기시고, 그리고 이제 욕조도 있어요.
네.
야외 욕조.
자, 여기 또 비닐하우스도 이렇게 앙증맞게 있어요.
예. 자, 비닐하우스 한번 문 좀 열어보세요.
그렇죠? 한번 열어볼까요?
예.
자, 으쌰. 자, 이렇게 비닐하우스에 김장하는 거나 아니면 농기구 같은 거 보관해 두셨고요.
자, 비닐하우스에, 예, 집기들이 잔뜩 있어요.
자, 여긴 자쿠지야.
그리고 자, 여기는 미니 풀장.
<laughs> 와, 너무 좋다.
예, 애기들 미니 풀장.
겨울에 여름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여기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다용도실에서 나오는 문이에요.
예, 그리고 여기는, 야, 여기 좋다.
자, 운치 있네?
야, 여기 원두막.
<laughs> 자, 여기 원두막인데요.
이야, 그렇죠?
이것도 뚝딱뚝딱 여기 사장님이 지으신 거예요.
예, 온 가족이 오시면은 여기서 식사도 하시고 차도 마시고 아주 그냥 힐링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자, 여기도 실링팬을 해놓으셨어. 자, 봄, 여름, 가을, 겨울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원두막이에요.
예.
자, 여기는 항아리도 있고, 자, 이렇게 펜스도 쳐져 있고요. 여기는 이제 밭으로 내려가시는 작은 계단을 해놓으셨어요.
자, 오늘의 주택을 보시면은 대지하고 밭하고 해서 상당히 넓어요. 194평에다가 건평이 38평에서 39평 정도 아주 넉넉합니다. 예.
자, 설명할 게 너무 많아서 엄청 조급하고 빨라졌는데요.
그렇죠. 예.
장점이 너무 많은데 말을 할 수가 없네. 너무 많아서.
자, 한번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네. 자, 데크도 있고요. 자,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현관문 여시면은 이렇게 자, 방충망이 있어요. 자, 이렇게 최신식 방충망으로 해두셨고, 그 다음에 이쪽이 신발장이고, 자, 여기 들어오시는 현관도 보시면은 그렇게 좁지 않은 것 같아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도 중문이 있고, 자, 블루라서 좀 산뜻해 보이네요. 자, 짜잔! 와! 정남향의 집의 장점을 정말 잘 보여주는 그런 곳인데요. 자, 이 동네가 정말 외지분들만 모여서 사시는데요. 정남향이어서 이렇게 해가 가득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창문들을 열어서 환기를 시키고 있는데도 집이 전혀 춥지가 않은데요. 자, 햇살 엄청 많이 들어오죠. 그리고 여기에 장점은 사장님이 외벽을 보시면 이렇게 두껍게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집이 정말 따뜻해요. 햇살의 영향도 있지만 외벽 자체도 두껍기 때문에 집이 상당히 좋으세요.
요 사장님은 원래 본인이 집을 지으시면 주변에서 팔라고 해서 또 이사를 하신 그런 케이스인데요. 자, 그만큼 집을 단열에 무척 신경을 쓰는 그런 곳이에요. 자, 지금 잠깐 놓쳤는데 보시면 천장에도 보시면 이렇게 실링팬도 해놓으셨고요. 여기는 아트월 공간이에요. 그리고 뭐 창호라든가 창문도 정말 시원시원하게 빼셨어요. 그리고 이쪽이 주방인데요. 자, 주방 보세요. 자, 상당히 넓죠. 자, 우리 주부님들이 제일 많이 신경을 쓰고 또 가장 심혈을 기울이는 곳이 주방인데요. 자, 상부장도 이렇게 답답하게 다 둘러놓은 게 아니라 여기서 가스레인지가 있으니까 여기서 잘라서 상부장을 양쪽으로 놓고 그 대신 하부장을 여기서부터 이렇게 다 한 바퀴 둘러 놓으셨어요. 그래서 수납은 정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어차피 상부장은 별로 쓰는 게 없어요. 국그릇, 밥그릇, 접시 그것만 쓰니까 하부장이 넉넉해야 돼요. 자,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쿡탑도 있고 3구짜리. 자, 여기는 어떻게 보면 주방 공간인데 이렇게 분리를 하셨어요. 가벽을 해서. 그래서 냉장고, 냉당고, 뭐 냉동고, 김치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까지 다 넣으셨고요. 그리고 여기는 또 문 하나를 열면 다용도실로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여기도 냉장고가 하나 더 있고, 그리고 이쪽에 보조, 뭐 사골국을 끓인다던가 비린내 나는 생선을 굽는다던가 이런 걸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바깥으로 나가는 곳인데 여기도 이렇게 방충망을 해 놓으셨어요. 밖에 나가시면, 자, 요거는 밖에 나가서 보여드릴 거고요. 여기가 다용도실로 나가시는 곳이고요. 자, 공간이 상당히 넓어서 보여드릴 게 되게 많아요. 여기도 이렇게 트레이를 두셔서 공간을 또 활용을 하셨어요. 자, 여기가 주방 공간인데 여기도 또 깜찍하게 <laughs> 이렇게 문을 해 두셔서 거실에서 들어왔을 때 비기 싫지 않게끔 주방이 한눈에 다 안 들어오게끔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안방 사이즈도 그렇게 좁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자, 창문도 보시면 여기서도 외벽 두께를 볼 수 있는데 엄청 두꺼워요. 두껍고 창문도 상당히 큰 사이즈예요. 그리고 이쪽에는 네, 붙박이장, 작은 붙박이장 하나를 넣으셨고요. 여기가 이제 욕실인데 안방의 욕실이에요. 자, 욕실도 이 정도 사이즈가 있네. 자, 그리고 여기가 두 번째 방이에요. 자, 두 번째 방도 보시면은 이렇게 장이 들어가 있고 침대, 뭐 장식장, 협탁이 들어가 있는데도 그렇게 좁지가 않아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창문 사이즈가 상당히 넓은데요.
정말 <laughs> 여기는 주부나 가족들이 필요한 모든 거를 다 만들어 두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에 딸린 욕실인데요. 자, 욕실도 보시면 상당히 넓어요. 넓죠. 그리고 욕조도 있고 개수대랑 마찬가지로 환기될 수 있게끔 창문도 있고, 아, 집이 정말 다니면서 봐도 상당히 따뜻하다. 자, 그리고 이제 2층으로 올라갈 건데요. 2층도 보시면은 이렇게 원목 계단으로 되어 있고요. 양쪽에도 이렇게 원목으로 나무를 세워두셔서 훨씬 더 따뜻하고, 아, 정말 난방이 잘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창문이 두껍게 있어서 겨울에 뭐 춥거나 그런 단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2층 다락으로 올라왔는데요. 와우! 여기도 <laughs> 상당히 넓다. 자, 여기는 2층인데 거실 개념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마루가 깔려져 있고 여기 화분들이 있는데, 자, 보시면 이렇게 개수대 설치를 해 두셨어요. 그래서 여기를 뭐 손님 오시면 게스트룸이나 이런 걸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방. 와! 2층에 있는 이 방도 상당히 넓어요. 지금 여기 주인분께서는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창문이 있고, 그리고 2층에 있는, 자, 이쪽은 욕실이에요. 자, 보시면은 여기 개수대하고 변기하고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욕실이 그렇게 좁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이 집은 건축주 사장님이 정말 본인이 살려고 지으신 거기 때문에 손댈 곳이 하나도 없어요. 자, 여기는 이제 짜투리 공간인데요. 다락방이에요. 여기는 뭐 계절 가전제품들, 뭐 선풍기, 휴지, <laughs> 이불, 침구류 이런 거 넣어두시면 네, 공간 활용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집 정말 탐이 나는 그런 집인데요. 자, 햇살 좋고 손댈 것 하나도 없는 오늘의 그런 집이었어요. 자, 햇살 마을에 초지대교 가까운 오늘의 집이에요.
자, 오늘은 강화도 길상면에 소재한 주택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사장님께서 이제 건축을 직접 하십니다. 그래서 주인장이 아주 직접 지었고 단열 아주 신경 많이 썼습니다.
네. 음,
예, 그래서 주인장이 본인이 사시려고 지은 사장님인데 주변에서 많이 집도 지어달라 그래.
맞아요. 음,
이 사장님 꼼꼼하시니까.
네. 네네.
그래서 아주 튼튼하게 잘 지은 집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호박부동산이었습니다.